하늘나라 임금님의 상. 옛날에 하늘나라 임금님이 짐승들을 불러 말했어.
좋은 일을 많이 한 짐승에게는 큰 상을 내리고 나쁜 일을 한 짐승에게는 큰 벌을 내리겠노라.
몸이 까만 까치가 어깨를 으쓱이며 말했대.
까! 까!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 반가운 손님이 찾아온다고 미리 알려주었습니다.
하늘나라 임금님은 까치를 칭찬했어.
아주 좋은 일을 하였구나. 내겐 몸을 꾸밀 수 있는 하얀 끈을 상으로 내리겠노라.
그래서 까치는 그때부터 어깨와 허리에 하얀 띠를 두르게 되었대. 다음엔 부엉이가 앞으로 나왔어.
우, 우, 우. 저는 캄캄한 밤에 길을 헤매이는 사람들을 위해 우, 우 하고 울어주었어요.
하늘나라 임금님은 기뻐하시며 말했어요.
아주 착하구나. 부엉이네게는 어두운 밤에도 잘 볼 수 있는 반짝이는 눈을 주마.
이번엔 수탉이 큰 절을 올리며 나왔어.
끄끄, 끄끄끄, 끄끄, 끄끄끄. 저는 새벽이면 까치보다 더 먼저 일어나 끄끄 하고 사람들을 깨워줬죠. 제가 깨워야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 수탉 너도 착한 일을 하였구나. 잘하였다. 내게는 멋진 붉은 벼과 오색 깃털을 주겠다.
그래서 수탉은 머리에 붉은 볕과 화려한 깃털을 단 몸이 되었대. 다음은 참새가 앞으로 나왔어.
찍찍찍찍찍. <laughs> 저는 사람들이 농사를 잘 짓나 확인합니다. <laughs> 가을이면 누런 별을 맛보느라 아랫배가 이렇게 볼록 나왔답니다. <laughs>
참새는 아랫배를 통통 두드리며 말하자 하늘나라 임금님의 얼굴이 일그러졌어.
뭐라? 농부들이 피땀 흘려 지은 곡식을 훔쳐먹었다고? 여봐라, 저놈의 참새놈의 종아리를 매우 치거라.
하늘나라 임금님은 매우 화가 났어요. 그런데 참새는 종아리를 맞으면서도 계속 말했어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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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임금님, 저보다 저 파리란 놈이 더 나쁩니다. 더러운 발로 사람들이 해놓은 밥을 마구 짓밟으니까요. 아야, 아야.
화가 난 하늘나라 임금님은 파리에게 호통을 쳤어.
뭐라, 참새가 한 말이 사실이냐?
그러자 파리는 앵앵 날아와 앞발을 싹싹 빌며 잘못을 빌었어.
엥, 엥. 아이고, 잘못했어요. 제발 종아리만은 때리지 말아주세요. 음.
하늘나라 임금님은 싹싹 비는 파리의 모습이 불쌍해서 용서를 해주었대. 참새는 회초리로 종아리를 하도 많이 맞아서 그 뒤부터 종아리가 젓가락처럼 가늘어졌고 폴짝폴짝 뛰는 버릇이 생겨버렸대. 그리고 파리는 그때 얼마나 싹싹 빌었는지 지금까지도 쉬지 않고 앞발을 싹싹 빌고 다닌다는구나. 어때, 친구들? 오늘도 재밌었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준다면 앞으로 더 재밌는 이야기를 가져올게. 그럼 친구들 안녕!